오늘은 FM과 함께 역대 최고의 트리오 탑 세븐에 대해 알아보자. 선정 기준은 일단 내 마음이고 당시 포스나 성적을 기반으로 뽑았으며 FM 데이터와 지식 한계 이슈로 이천 년대 이후로만 선정했다. 먼저 칠 위는 일칠일팔 시즌의 마누라 라인이다. 살라마네 피르미누로 이뤄진 이 라인은 다섯 시즌간 삼백삼십팔 골 백삼십칠 어시에 챔스 우승, 리그 우승을 이뤄냈으며 순수 파괴력은 일칠일팔이 최고였다. 마누라의 말을 맡고 있는 사디오 마네, 살라의 입단으로 왼쪽 윙포로 뛰기 시작했으며 마흔네 경기 이십 골 구 어시와 함께 맹활약으로 월클 반열에 올라섰다. 국내에선 손흥민 선수와의 비교로 많이 언급됐던 선수인데 그래서인지 국내에선 평가절하가 많지만 발롱 이 위도 찍어본 선수다. 다음은 마누라의 눈을 맡고 있는 피르미노. 폴스나인의 교과서 같은 플레이로 쉰네 경기 이십칠 골 십육 어시를 기록했고 이 시절 리버풀 축구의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고 봐도 무방하다. 마지막으로 축구 역사에 남을 데뷔 시즌을 치른 모하메드 킹 살라. 첼시 시절 그저 빠른 쓰레기로 취급받던 살라가 환골탈태했고 쉰두 경기 사십사 골 십사 어시로 이피엘 득점왕을 비롯해 모든 상을 휩쓸었다. 챔결 부상으로 아쉽게 챔스 준우승에 그치며 무관으로 마무리했지만 마누라 라인의 순수 파괴력만큼은 진짜 마누라만큼 무서운 시즌이었다. 육 위는 일이일삼 시즌의 만주키치 리베리 밀러 라인이다. 레비가 있었던 시즌과 많이 고민했지만 일단 트래블을 이뤄낸 시즌이라 고민 끝에 육 위로 선정했다. 뮌헨 트래블의 숨은 일 등 공신이라 평가받는 마리오 만주키치. 공격수지만 특이하게 골을 마무리 짓는 역할보단 미친 활동량을 바탕으로 한 전방 압박과 수비 가담으로 트래블에 공헌했다. 특히 극강의 포스를 자랑하는 유벤투스의 피를로를 박지성급 퍼포먼스로 삭제시키면서 인생 경기를 만들어내기도 했다. 일이일삼 시즌 마흔일곱 경기 이십삼 골 십오 어시로 팀 내 최다 득점을 기록했던 밀러. 챔스에서만 여덟 골을 기록하면서 강팀 상대로는 중요한 골을 거의 다 넣기도 했고 공간 지배자라는 별명에 걸맞는 활약을 펼쳤다. 챔스 사 강부터 캐리했던 로벤을 넣을까도 싶었지만 냉정하게 로벤홍은 장기 부상과 폼 하락으로 시즌 대부분을 날린 상황이라 배제했다. 리베리라 쓰고 뮌헨의 본체라고 읽으면 되는 일이일삼 시즌 리베리 마흔세 경기 십일 골 이십삼 어시로 트래블을 이끌었으며 윙어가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퍼포로 발롱도르 수상 얘기까지 나왔다. 발롱도르 진열장까지 샀지만 아쉽게 호날두에게 뺏기며 논란이 됐는데 심지어 이 위 자리도 메시가 차지하면서 삼 위에 머물렀다. 오 위는 이피엘 최고의 쓰리톱으로 손꼽히는 호날두, 루니, 테베즈 라인이다. 공칠공팔 시즌 챔스와 리그톱을 우승을 차지하면서 파괴력뿐만 아니라 성과까지 확실하게 챙긴 강력한 조합이었다. 먼저 잘생긴 축구선수 하면 항상 언급되는 카를로스 테베즈. 루니와 겹치는 역할이 예상됐지만 루니와 완벽한 호흡으로 투톱을 형성했고 여기에 윙포였던 호날두가 가세하며 쓰리톱이 완성됐다. 맨유의 본체, 맨유의 영원한 레전드 웨인 루니. 지금은 로드리가 더 미친 기록을 세워버려서 무색해졌지만 당시엔 루니 선발 십무패라는 루니의 법칙이 있을 정도로 토템이었다. 테베즈와 호날두가 마음껏 공격할 수 있었던 건 이선까지 내려와 경기를 조율해주는 루니가 있었기에 가능한 플레이였다. 어빌이랑 분배만 봐도 미친 수준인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리그 우승에 삼십일 골 득점왕, 챔스 우승에 여덟 골 득점왕에 총 사십이 골 팔 어시로 모든 상과 발롱도르까지 휩쓴 최고의 시즌이다. 반니팬이었던 나는 당시 호날두로 인해 반니가 쫓겨난 탓에 호날두를 개같이 욕한 적이 있었는데 시즌 중반쯤엔 어느새 킹날두를 외치면서 개같이 찬양했던 기억이 있다. 공격수도 아니고 윙포가 사십이 골을 박았으니 자존심 따윈 의미가 없었다. 사 위는 판타스틱 쓰리가 되면서 더 강력해진 공팔공구 메시 에투 앙리 조합. 놀자판에 빠진 딩요형이 아웃되면서 오히려 더 강력해졌고 메시의 포텐이 본격적으로 폭발하면서 트래블을 차지한 시즌이다. 일명 에이치이엠 라인의 H를 담당했던 티에리 앙리. 피지컬이 많이 하락하면서 전성기의 포스엔 못 미쳤지만 제자리도 아닌 왼쪽 윙포 자리에서 굉장한 활약을 펼쳤다. 여담이지만 당시 앙리는 자신의 롤을 어긴 플레이로 골을 넣기도 했는데 약속된 플레이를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패백에 혼났다고 한다. 팀이 개판나던 시절에도 꾸준히 골은 곧잘 박아주던 흑표범 에투. 쉰두 경기에 출장해 삼십육 골 팔 어시를 기록하면서 트래블에 큰 공헌을 했고 챔결에서도 십 분 만에 선제골을 넣었다. 바르샤에서 트래블이라는 대업을 달성한 에투는 다음 시즌 인테르로 이적했고 또 트래블을 달성하는 초대업을 이루기도 했다. 다 뒤져가던 바르샤의 구세주로 나타난 리오넬 메시. 지난 시즌들은 카카와 호날두에게 한두 컷씩 밀려난 선수였다면 이 시즌을 기점으로 메시의 시대를 시작하게 되었다. 쉰한 경기 삼십팔 골 십칠 어시로 트래블의 중심에 있었고 호날두와의 챔결 맞대결에서 쐐기골을 넣으며 우승을 차지했다. 삼 위는 이천이 년 월드컵에서 쓰리알이라 불렸던 호돈 히밥딩요 쓰리톱이다. 단일 대회 파괴력으론 영원히 회자될 이 미친 쓰리톱은 중요한 순간마다 팀을 캐리하며 월드컵 우승을 차지했다. 외계인 같은 비주얼로 축구판에 혜성같이 등장한 공이딩요형. 당시 호마리오를 대신해 발탁됐다는 이유로 비판의 목소리도 있었지만 대회가 시작되자마자 우디르급 태세 전환이 이루어지기도 했다. 특히 잉글랜드와의 팔 강전에서 히바우두의 동점골을 어시했고 시몬의 키를 넘기는 프리킥골로 역전승을 캐리하기도 했다. 대회 다섯 골로 실버슈를 차지했던 히바우두 십육 강전 팔 강전 모두 결승골을 기록하면서 캐리했고 일곱 경기에서 오 골 일 어시를 기록하며 애국자임을 입증했다. 여담으로 구십구 년 한국과의 친선 경기 당시 출전하기도 했는데 추갈모 초딩이었던지라 짜포돈으로 취급했던 기억이 있다. 대회 여덟 골로 득점왕의 우승을 하드캐리했던 호나우두. 월드컵 전 거의 이 년을 넘게 부상으로 누워있었던 상태였기에 호나우두의 활약을 의심하는 눈초리가 많았다고 한다. 사실 이 년 반을 날린 상태라 당연한 시선이었는데 뚜껑을 열고 보니 오히려 개미친 활약으로 팀을 캐리했다. 이 위는 챔스만 사 회 우승에 토탈 십삼 회 우승을 차지한 bbc 라인이다. 뒤로 갈수록 베일이 몸져 누우며 제대로 가동되지 않았지만 일삼일사 시즌 비비씨의 파괴력은 진짜 으뜨는 수준이었다.
호날두 최적의 따까리 역할로 연명하던 시절의 쩌리짱 벤총무. 이과인과의 경쟁 끝에 살아남았고 이십사 골 십오 어시를 기록하면서 준수한 활약과 함께 연계 측면에선 최상의 호흡을 보여줬다. 원조 호동생으로 유명했던 성공한 호동생 가레스 베일. 시즌 초 거품 논란도 있었지만 시즌이 갈수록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고 특히 챔스 결승에선 삽질 끝에 결승골을 기록하기도 했다. 그리고 엘클라시코였던 국왕컵 결승전에서도 영원히 회자될 전설의 치달골로 결승골을 기록하기도 했다. bbc 라인의 수장이자 우리 형이라 불리던 시절의 호날두, 리그 서른한 골로 득점왕을 차지했고 챔스에선 무려 열일곱 골이라는 정신나간 기록으로 득점왕을 차지했다. 조별리그부터 결승전까지 모든 팀을 상대로 득점한 유일한 선수가 됐고 동시에 세 번째 발롱도르를 수상하면서 메시와의 격차를 좁히기도 했다. 대망의 일 위는 트래블을 차지한 일사일오 시즌 msn 라인이다. 역대 최고의 트리오를 논한다면 거의 일 순위에 받고 시작되는 조합으로 메시, 수아레스, 네이마르 그냥 이름만 봐도 지은나게 강력해 보인다. 챔스 열 골로 호날두, 메시와 함께 득점왕을 차지했던 네이마르. 바르샤 이적 후에도 아직은 어린 선수, 유튜브 스타 등 부정적인 목소리가 많았지만 이 시즌을 계기로 월클로 올라섰다. 국왕컵에서도 일곱 골로 득점왕을 차지했고 리그도 이십일 골을 기록하며 토탈 쉰한 경기 삼십구 골 칠 어시로 최고의 활약을 펼쳤다. 리버풀에서 인생 캐리 후 바르셀로나 이적 첫 시즌이었던 수아레스. 월드컵에서 키엘리니를 흡혈하는 희대의 병크짓으로 초반 경기들을 징계로 나오지 못했지만 출장하자마자 메시, 네이마르와 환상 호흡을 보여주면서 시즌 마흔세 경기 이십오 골 이십일 어시로 성공적인 시즌을 마쳤다. 어빌포텐만 봐도 개도라이급인 축구계 유일신 리오넬 메시. 무려 두 번째 트래블을 차지한 리오넬 메시는 리그 사십삼 골 십팔 어시, 챔스 십 골 육 어시를 기록하면서 챔스 득점왕 어시왕을 석권함과 동시에 리그 어시왕도 차지했다. 리그는 사십삼 골로 이 위를 했는데 호날두가 사십팔 골을 박아버렸다. 하나 또 공교로운 사실은 공칠공팔 일삼일사 시즌 호날두가 정점을 찍을 때마다 다음 시즌 메시는 트래블로 화답하는 상황이 발생했다는 것이다. 이외에도 기억에 남는 강력한 트리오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